그림과 같이 원 O 위에 점 A에서 접하는 접선과 지름 BC를 지름으로 하는 연장선의 교점을 P라고 합니다. 자, 각 X의 크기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저는 먼저 보조선을 두 개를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B와 A를 잇는 이런 점을 긋고요. C랑 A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B에서부터 C까지 길이가 이것이 지름이기 때문에 여기는 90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겠죠. 그리고 AB 호에 대해서 여기 원주각의 크기를 얘기를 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각 자체가 64도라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각의 크기가 90도에서 64도를 제외한 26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는데요. 이렇게 Z를 그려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각의 크기가 26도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즉, 각 X와 26도를 더한 값은 64도가 된다. 이렇게 식을 작성해 주실 수 있으므로 각 X의 크기는 38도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답 38도입니다.